안녕하세요. 국어교육 전문가 쏭쌤입니다. 오늘은 고대가요 중에서 정읍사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여러분들 이게 잘 읽혀지시나요? 우리가 옛날 고전시가를 어, 시험 문제 출제할 때 두 가지 형태로 출제할 수 있거든요. 첫 번째는 지금 나온 것 같은 형태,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중세 국어의 표기 형태로 출제할 수 있고요. 아니면 여기서 좀 더 더 확장돼 친절하게 알려주는 우리가 현대 쓰고 있는 현대 국어의 표기 형태로 출제할 수 있어요. 음. 예전에는 중세 국어 형태가 많이 나왔는데요. 요즘에는 현대 국어가 훨씬 더 많은 추세고요. 그래도 중세 국어로 나오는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이번에는 중세국어 형태로 가지고 왔어요. 네. 자, 그러면 한번 쭉 해석을 먼저 해볼 텐데요. 중세국어 형태의 고전시가를 해석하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뭐냐면, 뭐냐면 주요 표현을 어, 정리해서 익힌다, 요겁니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시험 문제에 나오는, 그리고 실제적으로 출제될 수 있는 작품의 표현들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작품들이 나올 때마다 어, 주요 표현을 정리해 놓고 그거를 시시때때로 익히면은 어떠한 고전시가가 중세국어로 나오더라도 다 읽을 수 있어요. 음. 이런 거 정리하기 싫은 친구는 정리해 놓은 자료를 얻어서 보시면 되고요. 아니면 선생님과 함께 차례차례 정리해도 됩니다. 자, 그럼 볼게요. 어떤 표현들인지. 자, 달하. 하라는 말은 높임 표현이에요. 높임 표현. 음. 지금은, 지금으로 따지면 무슨 님이란 뜻입니다. 달님이시여 뭐 이런 뜻이죠. 자, 달님이시여. 높이 곰. 자, 예전에는, 예전에는 어떻게 했냐면 이어쓰기를 했어요. 그래서 원래는 높이 이건데 피읍이 이렇게 올라가서 이어쓰기가 된 형태가 중세국어의 기본적인 형태입니다. 그래서 높이, 곰이라는 뜻은 반복의 뜻인데요. 크게 어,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렇죠? 높이 높이, 돋아샤. 자, 이 돋아샤는 이것도 이어쓰기, 원래는 돋다의 뜻인데 디귿이 이렇게 올라간 거죠. 그렇죠? 어, 높이 높이 올라서 돋아서. 어기야. 어기야는 그냥 감탄사입니다. 특별한 뜻이 없고요. 어, 감탄사라 보시면 되고, 어기야, 머리곰. 머리라는 말은 우리 머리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것도 멀리란 뜻입니다. 이게 이어쓰기가 된 거죠. 멀리 멀리 비추십시오. 자, 달한테 멀리 비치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어기야 어강도리 아으 다롱디리. 딱 보면 이거는 느낌이 오죠. 어, 약간 말장난 같은 느낌이 들죠. 그러니까는 감탄사라고 해도 되고, 아니면 후렴구, 우리 노래로 치면은 후렴구. 자, 옛날 고전 시가는 원래는 노래로 불렸어요. 음, 그래서 이런 후렴구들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어, 후렴구예요, 후렴구. 특별한 뜻이 없어요. 자, 저제라는 게 나오는데 여기서 뭐냐면은 이거는 저자입니다. 저자. 여러분들 그 사극 이런 데 보면 저작거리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어, 그때 나오는 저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의 뜻은 시장이라는 뜻이에요. 시장. 어, 시장에, 시장에 녀러. 자, 여기서 녀다라는 뜻은 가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시장에 가 계신가요? 그러니까 화자가 있으면 화자의 상대방 사람이 있겠죠. 그 사람한테 얘기한 것 같아요. 어, 시장에 가 계신가요? 그 사람은 시장에서 일하는 사람 같아요. 그렇죠? 어, 시장에 가 계신가요? 어기야. 어기야는 아까 감탄사라 그랬죠? 어기야. 증대를, 자, 여기서 증대가 나오는데 증대라는 말은 뭐 지른 곳, 뭐 지른 땅 이런 뜻입니다. 그럼 약간은 어둡고 뭐 습하고 축축하고 이런 땅, 이런 곳을 말하는 거죠. 그렇죠? 되게 부정적인 의미겠죠. 그렇죠? 어, 어쨌든 이런 증대를 드디올셰라. 자, 여기 뭐가 있냐면 리을셰라라고 있습니다. 이거의 뜻은 뭐뭐일까 혹은 뭐뭐할까 두렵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기야, 자, 이런 지른 곳, 어두운 데를 디딜까 두렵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누가요? 화자의 상대방, 시장에 간 사람을 말하는 거겠죠. 어기야 어강교리. 자, 이거 감탄사고요. 자, 어느이다. 어, 뭐 어느 곳에나, 어무, 어느 곳에나 놓고시라. 자, 이 놓고는 뭐, 뭐죠? 이게 놓다, 놓다라는 뜻인데, 이 놓다가 놓다에서 놓고인데 요게 히읗과 기역이 합쳐져서 어, 발음이 되면서 놓고로 이렇게 바뀐 거예요. 이어쓰기 된 거예요. 쉽게 말하면. 자, 어느 곳에나 놓으십시오. 음, 또 어기야. 자, 감탄사고요. 내 가는데, 내가 가는 곳에 내 점글할세라. 자, 저물까 리을샤라 나왔죠? 내 가는 곳이 저물까, 어두워질까 두렵습니다. 어기야 어강도리 아으 다롱디리. 자, 이건 감탄사 후렴구고요. 자, 그럼 다시 한 번 더 읽어볼게요. 달님이시여 높이 높이 돋아서 멀리 멀리 비추십시오. 시장에 가 계신가요? 어, 지른데, 어두운 데를 디딜까 두렵습니다. 어느 곳에나 놓으십시오. 이게 뭐 짐이나 뭐 물건 같은 게 되겠죠. 놓으십시오.
내 가는 곳 저물까 두렵습니다. 이런 맛이에요. 이런 말이에요. 자, 해석 끝났어요. 음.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둬야 될 고전 단어는 뭐냐면은 바로 하. 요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녀다라는 단어, 어, 가다라는 단어 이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리을쉐라, 저 요 별표 세 개 정도 됩니다. 요거 기억하시고. 자, 이렇게 기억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고전시가 할 때 포인트는 뭐라 그랬어요? 포인트가 되는 단어나 구절을 찾아보라고 했죠. 자, 뭐가 될까요? 음, 첫 번째는 바로, 자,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는 달이죠, 달. 음, 달이 될 거예요. 왜요? 화자가 달한테 뭔가를 뭐 하고 있어? 뭔가를 어, 빌고 있어요. 그쵸? 어, 뭘 빌고 있나요? 뭘 빌고 있나요? 자, 볼게요. 여기 저 또 두 번째 포인트가 된 단어는 그래서 뭐뭐 쉐라입니다. 쉐라. 이게 뭐 되고 있습니까? 리을 쉐라가 반복이 되고 있죠. 어, 제가 저번 시간에 했던 내용 기억나나요? 반복되는 단어는 결국은 무언가를 강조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강조한다는 것은 주제를 어, 함축하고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리을 쉐라가 두 번이나 반복됐어요. 자, 그러면 화자는 여기서 나오죠. 화자의 감정이 나올 거예요. 화자의 감정은 어떤 감정? 뭔가를 말 그대로 두려워하는 감정 혹은 걱정하는 감정이 되겠죠. 어떤 걸 두려워할까요? 그러면 뭐가 두려워요? 자, 보면은 어, 증대를 두, 갈까 두렵다는 거예요. 증대. 이렇게 어두운 데를 갈까 두렵다는 겁니다. 자, 그럼 정리해보면 이 작품의 포인트는 화자가 있고요. 화자가 누군가 상대방, 그쵸? 어, 상대방이 있겠죠. 그 상대방이 뭐 할까? 증대를 혹시나 갈까 뭐 하고 있어요? 두려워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누구한테 비는 겁니까? 하늘에 떠 있는 밝은 달한테 빌어서 달이 이 사람이 있는 곳을 환하게 비춰주기를 염원하고 있다 라고 그렇게 보시면 이 작품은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해석 끝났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시험 문제를 출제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여기서 더 많은 배경 지식을 줘야 됩니다. 그쵸? 배경 지식이 있어야 이 달이 뭔지 증대가 뭔지 의미를 파악할 수 있을 거거든요. 지금 이 상태로는 우리가 확인할 수 없어요. 그쵸? 자, 배경 지식을 주는 방법은 어떻게 합니까? 바로 시험 문제에 보기를 줍니다. 그쵸? 보기 박스 기억나나요? 우리 모의고사 보면은 보기 박스를 줍니다. 그래서 어떤 뭐 선생님이나 강사들은 이런 말을 하죠. 시험 문제 풀 때 보기 박스를 먼저 읽어봐라 라고 하는데, 어쨌든 그 보기 박스가 해석을 위한 어, 단초를 제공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나오는 정읍사를 좀 더 더 확장시켜서 문제를 풀기 위한 보기 박스 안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있을까요? 바로 이 정읍사의 배경 설화가 들어있을 겁니다. 음, 배경 설화가 뭘까요? 이 작품이 탄생된 어, 원인, 이 작품이 왜 만들어지는지 이야기가 되겠죠. 어, 어떤 이야기인지 제가 간단히 얘기해 줄게요. 자, 정읍이라는 곳에 사는 한 여인이 있었는데 그 여인한테는 남편이 있었죠. 그 남편은 시장에서 행상을 하는 자, 상인이었어요. 음. 근데 이 여인이 남편을 기다리는데 남편이 어, 올 날짜가 됐는데도 오지 않아요. 그래서 이 여인이 어, 높은 곳에 올라가서 그 달을, 달에게 기원을 하면서 남편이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남편이 돌아오기를 바라면서 결과적으로 이 여인이 뭐가 됐다? 돌이 되었다. 그래서 이거를 망부석이라고 해요. 어, 그래서 망부석 설화라고 합니다. 어, 남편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면서 기원하면서 돌이 되었다는 설화. 이 내용이 바로 요 보기 박스에 들어갈 거예요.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포인트. 자, 여기서 시험 문제 반드시 나오는 포인트. 자, 뭐를 묻냐면 바로 증대가 뭔지를 묻습니다. 자, 이건 두 가지 의미를 띠고 있어요. 첫 번째는 뭘까요? 바로 증대를, 남편이 증대를 디딜까 두렵다는 거니까 이 증대는 바로 뭐겠어요? 위험한 곳이겠죠. 남편이 가서는 안 될 위험한 곳, 그쵸? 뭐 도둑이 있는 곳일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 가지 환경적으로 위험한 곳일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남편이 돌아오지 않으니까요. 자, 두 번째는 또 뭐냐면은 이게 여인이 쓴 작품이잖아요. 그죠? 화자가 여인이잖아요. 그죠? 여인이 쓴 작품이 아니라 화자가 여인이기 때문에 남편이 나가서 돌아오지 않아요. 그럼 어떤 걱정이 됩니까? 혹시나 남편이 뭐 위험한 곳 플러스 또 다르게 생각하면 다른 여인을 만날 수도 있다는 질투의 감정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 증대는 위험한 말 그대로 진짜 위험한 곳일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다른 여인, 남편이 바람피는 다른 여인일 수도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석할 수 있다는 거, 어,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는 게 바로 내 가는 데라는 곳이에요. 내 가는 데. 자, 이 내 가는 데도 두 가지 정도의, 어, 포인트, 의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바로 내 가는 곳이 저물까 두렵다라는 말은, 어, 남편이죠, 남편. 그죠? 남편이 아내한테 오는 길, 남편이 오는 길이 혹시나 밤 늦어서 저물까 두렵기 때문에 달님한테 좀 비춰주세요 라고 하는 의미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말 그대로 내 가는 데 자체가 내가 가는 곳이니까, 어, 화자인 아내, 아내가 가는 길이라는 의미도, 어, 가지고 있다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쳐가지고 어떻게 또 해석하냐면, 어, 부부니까, 그쵸? 아내가 남편한테 하는 얘기니까 부부의 일심동체다. 어, 요런 개념을 가지고 이렇게, 어, 해석도 하기도 합니다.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됐고요. 자, 그럼 넘어가 볼게요. 잠시만요. 어, 자, 음. 자, 작품을 정리해 놓은 내용에 볼게요. 고대가요 이해되죠? 그다음에 망부가, 제가 아까 망 배경설화 설명하면서 망부석 설화라고 얘기했죠? 거기서 나온 말이에요. 망부가 자, 남편을 오매불망 기다리는 어, 작품이다. 이야기다. 그 다음에 서정시둔 알겠고요. 그쵸? 어, 전 시간에 작품 하면서 설명했어요. 그 다음에 서정적이고, 그쵸? 개인의 감정을 노래했기 때문에 서정적 당연한 거고요. 기원한다. 뭘 기원합니까? 어, 남편의 뭐 무사 기환을, 어, 기환을 어, 기원하는 작품이다. 기환, 기환. 네. 그 다음에 제재는 남편에 대한 염려겠죠? 염려나 걱정. 자, 그리고 주제는 행상 나간 남편의 안전한, 안전을 기원한다. 혹은 안전하게 돌아오기를 기원한다. 음. 그 다음에 의의는 뭐냐면 현존하는 유일한 백제 가요입니다. 백제. 그러니까 백제 시대 때 쓰였던 가요 중에서 유일한 작품이에요. 그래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시험 문제에 되게 자주 나옵니다. 두 번째는 국문으로 기록되어 전하는 가장 오래된 가요다. 자, 이때까지 우리 공무도화가나 황조가는 갈래가 뭐였어요? 한, 역, 시, 가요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원래 한자로 쓰여진 거를 우리말로 번역한 거예요. 그런데 이 정읍사는 전할 때부터 국문으로 전해졌습니다. 번역이 된 상태에서. 자, 그런 작품 중에서 가장 오래됐다는 뜻이에요. 음, 마지막으로 연대는 위에 얘기했지만 백제시대 작품입니다. 자, 이렇게 어, 정읍사를 오늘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